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0일 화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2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바벨론이 하나님께 어떤 의미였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이 상황이 바뀐 부분도 나오게 되거든요. 오늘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우리들의 상황과 모든 이 사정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내가는 누구냐면 바벨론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하나님의 철퇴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무기였다는 겁니다. 철퇴가 뭡니까? 이렇게 동그란 공 같은데 이렇게 삐죽삐죽 삐져 나와 있는 그런 이제 무기인 거죠. 막 이렇게 휘두르면서 한번 팍 치면 모든 것이 다 깨져버리는 그런 무기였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철퇴로 들어 쓰셔요. 그래서 이스라엘, 애굽, 모압, 등등등등 주변의 나라들을 다 심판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이 모습은요, 악인까지도 들어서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때로 악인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도 여러분 보십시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남을 힘들게 하고 이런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는 거예요. 악인의 승승장구함이 우리에게 절망을 가져다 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하나님 계신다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저 사람이 잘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저 나라가 잘 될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악한 나라들 혹은 악한 사람들도 들어서 사용하실 때가 있으므로 그들이 잘 되는 것은 그들의 훌륭함, 그들의 무슨 그들의 뭐라고 그럴까요? 그들의 잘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잠시 그들을 사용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철퇴로 사용된 바벨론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오히려 자신만 높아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숭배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계속 살펴본 바벨론의 멸망의 원인이 그거였다라는 것이죠.
바벨론 제국은 실제로 한 70여 년 정도밖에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역사 속으로 사라져서 아직까지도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존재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대적했던 이 바벨론이 원래는 하나님의 철퇴로 사용되어졌던 나라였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이제 철저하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져서 나라들을 멸하고 군대들을 멸하고 남녀노소를 멸하고 이런 일을 했지만 막상 그렇게 철퇴로 사용되어진 이제 이 바벨론도 황폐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26절에 보면요. 사람이 내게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철퇴로 사용되어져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분쇄하는 일들을 담당했지만 이제는 황무지로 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몇 번을 이야기했지만 이 바벨론의 교만, 바벨론의 우상숭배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결국 바벨론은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황무지가 되었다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27절에 보면은 잘 모르는 지명들이 나옵니다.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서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메대와 바사 제국, 역사적으로 말하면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이 바벨론을 쳐서 황무지같이 되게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라랏과 민니라고 하는 나라들은요, 이 바벨론에 있는 나라들인데 이 바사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한 나라들입니다. 이 아라랏과 민니라고 하는 도시는요, 고대 앗수르의 이 비문에도 기록되어져 있는 실존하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라랏과 민니라는 나라를 바사 제국이 멸망을 했고, 그 밑에 나오는 아스그나스라고 하는 나라들은요, 앗수르에 대항했던 나라이기도 한데 나중에 메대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바사라는 제국이 있었고 메대라는 제국이 있었는데 이 두 나라가 연합을 해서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그 일대를 다 차지하고 우리는 그 바사와 메대를 합쳐서 페르시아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벨론이 결국 이 바사와 메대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 이미 예레미야에 의해서 예언되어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28절에도 보면요. 뭇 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이렇게 합니다. 메대 왕국을 준비시켜서 바벨론을 치게 하고, 바사 제국을 준비시켜서 바벨론을 치게 하고, 그래서 바벨론이 완전히 황무지가 되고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러한 계획을 세우고 바벨론을 철퇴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바벨론을 황무지로 만드는 이런 계획이 있으셨다면 오늘 우리를 향한 계획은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또 우리 교회를 향한 계획은 어떤 계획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직장과 학교와 여러분들의 삶에 대한 계획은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바벨론은 악한 나라였습니다. 교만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자신들의 풍요만 믿는 그런 악한 나라였어요. 그 악한 나라를 들어서 철퇴로 쓰시고 결국에 그 나라를 황무지가 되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바벨론은 토사구팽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기본적으로 바벨론은 원래 악한 나라였습니다. 멸망당할 나라였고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의 이런 아이콘이었던 것이죠. 그 아이콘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뿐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저의 용어로 치자면 휴머니티인 거죠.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 라고 할지 모르지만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침에 오늘 큐티를 찍기 전에 커피를 한 잔 먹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커피를 한 잔 딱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영상을 찍기 전에 한 잔 맛있게 먹었습니다. 좀 남아있긴 한데 이 남아있는 커피를 제가 마시지 않고 땅바닥에 버리면 이 커피들이 저한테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나를 먹어야지 왜 버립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왜 없냐면 이 커피의 주인은 저이기 때문입니다. 휴머니즘을 가지고 성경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너무하셨죠. 그러나 휴머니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의식을 가지면 하나님이 바벨론을 어떻게 사용하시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사용하시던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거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그것을 우리는 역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이 있으실 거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고 그 계획에 맞게 살아가는 삶, 그것이야말로 복되고 귀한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29절 말씀 보십시오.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섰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졌고 우리는 그걸 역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시고 어떻게 실행하시는가에 우리들의 삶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우리의 잘하고 우리의 못하고 이걸 고민하기보다 우리가 하나님과 얼마나 같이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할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바벨론이 하나님의 철퇴로 그리고 무기로 사용되었는데 그 바벨론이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고 회개하고 돌아왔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러나 바벨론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대적하고 자신들의 이름을 내려고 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들의 삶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 이게 더 우리들의 고민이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성공할까? 어떤 노력을 하면 나의 삶이 풍요로워질까를 고민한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좀 더 풍요롭게 살면 안 되나요? 좀 더 성공적인 삶을 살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리들의 성공과 우리들의 풍요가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물질적인 성공입니까? 땅을 정복하는 겁니까? 사람들 위해 군림하는 겁니까? 이게 성공이라고 하면, 예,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경이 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공과 성경이 말하는 풍요로움은 하나님과 관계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의한 이런 것들로부터 나와야 그게 성공이고 풍요로운 것이지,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대적하는 건 성공도 아니고 풍요로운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좀 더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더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지, 아니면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려고 노력하는지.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은 이거에 대한 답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은 이 질문에 어떤 답을 해도 다 틀린 답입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죠. 내가 지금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풍요롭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하는지, 아니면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살아가려고 하는지 나 자신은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솔직히 들여다보고 하나님의 철퇴로 사용되었으나 황무지로 변해버린 이 바벨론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성공하는 삶을 누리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풍요로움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철퇴로 무기로 사용되어졌던 바벨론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황무지가 되어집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계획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며 다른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만족을 얻고 풍요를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꼼꼼히 묵상하시면서요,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풍요로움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